CMB와 대전시청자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에너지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는 요즘 학생들이 그 소중함을 몸소 느낄 수 있는 수업이 있었습니다. 미래 에너지움 꿈나무 에너지스쿨에서 청정 에너지에 대해 알아보고 또 에너지를 절약하는 LED 만들기도 체험했는데요. 박오덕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미래 에너지움에서는 지역 주민과 함께 신재생에너지와 에너지 효율 향상, 에너지 절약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학생들이 일상생활에서 쓰는 에너지 종류를 알아보았습니다.
열판을 이용해가지고 햇빛 빛 에너지를 받아서 자동차를 움직이게 하는 그런 에너지들이 사용되고 있어요.
전기 에너지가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는 것도 배웠습니다.
노트북, 컴퓨터 쓰는 거. 그리고 집에서 여러분들 뭐 많이 봐요? 그렇죠. TV 보는 거요. 세탁기 돌려요. 또 청소기 쓰려면 뭐가 필요해요? 전기. 자, 이러한 여러 가지 곳에 우리가 뭘 쓸 수 있다? 전기 에너지를 쓰고 있다.
특히 일상생활에서 전기가 없다면 많은 불편함이 있다는 것을 알고 전기의 소중함도 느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전기가 없어서 사람 손으로 다 짰단 말이야. 전기가 있으니까 어디서 할 수 있어요? 공장에서 대량으로 옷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알록달록한 옷들을 한 번에 이렇게 쉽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전기 절약을 위한 생활 속 다양한 방법도 알아보면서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낮에는 되도록이면 햇빛을 이용 쓰지 않는 플러그는 어떻게 한다? 뽑아둔다. 절전 모드를 이용해서 에어컨 온도는 몇 도를 유지하는 게 좋다? 26도.
또한 밤에 전기를 절약하는 방법으로 LED 등을 만들어 보는 시간도 가졌는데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고 학생들은 하나하나 조립하면서 잘 만들었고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도 해 보았습니다. LED 등을 만들면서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장래 희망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림은 쉬웠는데 LED 등 그거 다 풀 때 힘들었어요. 석탄이랑 가스 그런 안 좋은 물질 때문에 지구가 온실가스 때문에 다 더워진다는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분리수거를 잘하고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 전기를 아꼈어요.
미래 에너지원에서 주니어 닥터들은 다양한 에너지에 대해 배워갈 수 있도록 전시실을 돌면서 설명도 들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태양광 전지도 전기를 모을 때도 이렇게 태양광 판이 이렇게 생겼죠?
요것도요?
네, 이것도 똑같은 원리거든요. 이렇게 하면 불이 들어오는데 이거 다 쓰고 나서 쓰고서는 이거 덮어두지 말고 이렇게 잘 놓고 이거 친구들 눈에 비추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되죠? 이걸로 장난치지 말고 실제 이거 만지면 뜨거우니까 이거는 여기 있는 태양광 이런 장난감들에만 비추도록 할게요.
앞으로 미래를 여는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고 태양광 에너지에 관해 자세한 설명도 들으면서 지구 위기에 대처해야 한다는 생각을 학생들은 가질 수 있었습니다. CMB 시민기자 박오덕입니다.